천국신부수업 이십 편 구별된 삶, 종말을 준비하는 삶. 노아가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창세기 칠 장 오 절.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또한 너희는 반드시 노아처럼 실제적으로 삶의 때가 다 되었음을 선포 증명해야 한다. 이제부터 단순히 빛과 소금으로 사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노아가 만일 때만 알고 방주를 짓지 않았다면 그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겠느냐. 너희도 반드시 구원의 배에 구별된 삶을 지어야 한다. 노아는 당시 미쳤다는 소리를 수없이 들으면서도 그들의 눈앞에서 배를 지었다. 그러므로 너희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종말을 준비하는 명백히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하며 나그네와 같이 곧 떠날 준비를 해야 한다. 당시 사람들이 노아를 정신 이상자 취급하면서도 방주가 하루하루 완성되어져 가는 것을 보고 두려움을 느꼈던 것처럼 너희들 역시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줄 수 있도록 종말 신앙으로 무장해라. 그러므로 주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지는 하늘의 천사도 아들도 모르기 때문에 너희들 또한 일상적인 삶을 이어나가야 하지만 반드시 마지막 때에 걸맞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 이제 곧 주님이 오신다고 말하면서 여전히 욕심을 부리고 마치 한참 후에나 오실 것처럼 전혀 변화와 회심이 없이 살아간다면 어떻게 그들이 경각심을 갖겠느냐. 그러므로 그것으로는 너희들 자신조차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라. 그러니 외식과 이중적인 삶, 세상을 사랑하던 과거의 습관들과 완전히 구별하고 결별하고 전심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따름으로써 누가 보든지 죄에서 완전히 돌아선 구별된 삶을 살아감으로써 스스로 성결케 하라. 이렇게까지 경고했는데도 여전히 안일한 마음으로 나태한 기도 생활을 한다면 그날 잃어버린 수많은 영혼들의 핏값을 너희들의 손에서 반드시 찾고야 말 것이며 그날 너희들의 게으름을 우선적으로 엄중히 묻겠다. 에스겔 삼, 삼 장 십팔 절. 가령 내가 악인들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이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그러니 너희들에게 먼저 그때를 알려준 이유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전심전력을 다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 가운데에서도 많은 자들이 그날 버림을 받게 될 것이다. 아멘. 주님, 이 마지막 때에 종말을 주, 굼, 종말을 준비하면서 주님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 생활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죽고 예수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옛 습관들 철저히 버리고 결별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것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